자, 관세음보살과 관련해서 지금 수월관음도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수월관음도가 고려시대에도 당연히 나오고 한 고려불화 백육십 점 중에서 한 사십여 점 정도가 수월관음도니까 제일 많은 비율을 차지하는 게 수월관음도입니다. 두 번째가 아미타불애도가 두 번째가 되는 거고, 아미타 부처님과 관련된 도상들이 두 번째고, 세 번째가 지장보살과 관련된 그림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이 수월관음도가 조선시대 때도 물론 그려져요. 하지만 조선시대 때는 많지 않고, 그런데 벽화로 그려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중국에 가시면 어, 대웅전에서, 우리식으로 말하면 대웅전에서 앞쪽에 부처님을 모시면 그 부처님을 모신 뒷벽에다가, 뒷벽에다가 자항보도라고 하는 관세음보살이 중생을 제도하는 그림을 그립니다. 그래서 그러한 유풍이 우리나라에도 일부 남아 있어요. 그게 강진 무위사에도 있고, 뭐 마곡사에도 있고, 선운사에도 있고, 가보시면, 그래서 뒤쪽에 가면 부처님께 절을 하고 뒤쪽으로 가보, 가서 보면 어, 거기에 벽화가, 큰 벽화가 있어요. 그래서 수월관음 전통이 이쪽으로도 남아 있다더라. 어, 라는 걸 기억을 하시면 되고, 강진 무위사 같은 경우는 어, 이제 조선 초기의 그 회화들이 지금까지 남아 있는데, 거기 보면 이제 그 전설이 남아 있죠. 이, 어, 관세음보살을 그리기 위해서 어, 이제 그 스님이 불사를 하는데 하루는 어떤 어, 사람이 와서 내가 그리겠다. 그 대신에 절대 문을 열지 마라. 어, 라고 해서 문을 안 열고 있었는데, 나중에 맨 마지막에 이제 문을 열죠. 그랬더니 이제 그, 어, 파랑새가 붓을 물고 그림을 그리다가 놀래서 날라서 도망갔다더라. 그래서 눈이 없다더라. 뭐 이런 눈동자를 채 찍기 전에 뭐 백 일인가 언제 얼마 동안 시간을 주면 그린다고 어, 다 완성된다. 그때 열어라 라고 했는데 이제 못 참고, 뭐 늘상 똑같잖아요. 뭐 그 구묘 얘기도 그렇고 뭐 우리나라 얘기는 다 똑같잖아요. 어느 정도 기간을 딱 주고 그때까지 하면 된다라고 하면 그 맨 마지막 하루 남겨놓고 어, 판을 깨죠. 어, 그래서 그런 이야기들의 특징은 뭐냐면 어떠한 신품, 아주 대단한 작품들에게 나오는 어, 비하인드 스토리. 그러니까 너무 대단하기 때문에 인력으로 저것은 한 게 아니고 그것을 넘어서는 것 같아 라고 할 때 이런 비슷한 이야기들이 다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 파랑새가 입으로 붓을 물어서 그렸다는 이 그림을 보면 그게 이제 자항보도죠. 연, 연꽃 잎을 타고 있어요. 연꽃 잎을 타고 바다를 이렇게 쭉 가는 어, 백의관음의 모습을 그렸고, 그리고 어, 손에는 정병을 들었는데, 정병이 이제 군지라고도 하고 어, 군지카라고도 하는데 그건 인도 말이고 번역하면 정병이에요. 그게 이제 수행자가 들고 다니는 조관, 그래서 물병입니다. 그래서 인도 사람들은 날씨가 덥기 때문에 물병을 들고 다녀요. 그리고 그 물병을 가지고 뭘 쓰냐면 마시기도 하고, 그 다음에 절이나 이런 데 들어갈 때 손발을 약간 이렇게 바닥에 부어서 씻을 때도 쓰고, 그리고 또 언제도 쓰냐면 화장실 뒷물로도 씁니다. 그래서 그냥 용도가 다양해요. 요즘은 당연히 그런 물들을 다 구분하는데 예전에는 그걸 다 하나로 했었으니까요. 저희 어렸을 때만 해도 화장실 가서 물도 먹고, 물 마시는 것도 화장실에서 하고, 씻는 것도 화장실에서 하고, 대걸레도 빨고, 옆에서 대걸레 빨고 물 마시고 막 다 같이 일어났으니까. 지금 같으면 상상도 못하죠. 어디 화장실 물을 마시느냐. 근데 예전에는 뭐 사실 주번이 물 떠오는 게 다 화장실 물이었었어요. 그런 정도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정병을 들고 다니는데, 물병을, 왜냐하면 인도는 더우니까 물은 무조건 가지고 다녀야 돼요. 그리고 우리나라 같이 산이 안 많기 때문에 물이 없어요. 물이 굉장히 귀합니다. 그러니까 탈수가 걸리면 사람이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물, 물병을 들고 다니는데, 그걸 들고 다니는 걸 보면 고리를 이렇게 끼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게 손이. 모든 불상은, 저 뭐야, 관세음보살상은 정병을 이렇게 끼게. 그리고 이 정병이 굉장히 재밌는 게, 그러니까는 뭐 콜라병 같은 걸 이렇게 들어보세요. 그럼 의외로 어, 손을 내리고 있을 때는 그게 편해요. 저도 그걸 해봤는데 이렇게 드는 거가 약간 이렇게 불균형하고 이게 오히려 더 어, 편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잠깐 들을 때는 이쪽이 편하고 이쪽이나 이쪽이 편하고, 그 다음에 오래 들 때는 이게 편해요. 그래서 모든 관세음보살 그림이라든지 안 그러면 도상, 그러니까는 불상 계열 이런 형상의 관세음보살 상에서 봐도 이렇게 이렇게 들고 있어요. 군지라고 하는 이 정병이라고 하는 게 사실은 수행자의 표상이에요. 그래서 미륵보살이 원래는 가지고 있었던 거고, 그러니까 관세음보살 하면 어, 이마 위에 화불을 떠오르는 게 가장 일반적인데, 예, 맞아요. 이게 가장 관세음보살을 대표하는 상징이고, 미륵보살은 정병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미륵보살은 수행자 모습으로 나타나고 관세음보살은 귀족 모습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이 정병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귀족이 아니에요. 귀족은 물을 들고 다닐 필요가 없죠. 누가 옆에서 주겠죠. 어, 물을 직접 가지고 다닐 수 있는 사람들은 조금 떨어지는 사람, 옆에서 누가 보살펴주는 사람이 없는 사람이니까. 어, 그래서 원래는 미륵보살의 지물이었다가 미륵보살이 가지고 있는 거였다가 나중에 관세음보살로 이 정병도 옮겨 붙어요. 그래서 예전에 관세음보살을 모실 때는 정병을 같이 모셨습니다. 그림에만 나오는 게 아니고 전각 안에 정병을 이렇게 수미단, 요즘으로 말하면 수미단 위에 정병을 올렸다니까요. 그래서 실제로 지금까지도 고려시대 때 거 정병 유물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 게 전각 안에다가 모셨기 때문에 가능한 얘기예요. 그런데 왜 이 강진 무위사 이, 이 백의관음 얘기를 하냐면 거기에 글이 쓰여 있어요. 어, 좌측에 보면 화기라고 하는 건데 이제 글, 글 시가 써 있어요. 시가. 거기 뭐라고 써 있냐면 바닷가 외딴 곳 한가운데 보타락가산에 봉우리가 있다네. 관세음보살은 머문 듯 머문 바가 없으니 만나도 만난 것이 아니다. 지난번에는 뭐라고 얘기를 했었냐면 어, 그런 얘기를 했었죠. 어, 관세음보살은 설함 없이 설하고 어, 그 다음에 선재동자는 들음 없이 듣는다. 어, 근데 여기서는 만나도 만난 것이 아니다. 음, 머물러도 머문 게 아니고 만나도 머문, 만난 것이 아니다. 보배구슬은 내가 바라는 것이 아니니 파랑새는 사람들이 만나고자 하는 것. 어, 그러니까 보물이라든지 여유주라든지 이런 걸 바라는 게 아니고 나는 파랑새, 그러니까 관세음보살의 상징입니다. 그래서 어, 관세음보살을 뵙고 가르침을 들으려고 하는 거지 내가 보물을 찾는 것은 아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것은 푸른 파도 위로 보름달이 떠오르는 것을 뵙는 것뿐이다. 푸른 파도 위로 보름달이 떠오르면 그 수월관음의 상징이 달이기 때문에 실제로 고려불화 수월관음도 중에서 여섯 점의 달이 묘사되어 있습니다. 사십여 점 있는데 그 중에서 여섯 점에는 달 그림이 있어요. 그래서 달을 실제로 그리는 수월관음도가 있고 전체를 관세음보살을 크게 이렇게 광배같이 만들어서 달의 상징성을 주고 달의 상징성을 주고 그것이 이제 물에 비치는 걸 가지고 그냥 상징적 해석으로 끝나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 달이라고 하는 것을 현상으로 표현하는 작품도 있고, 아, 그거는 너무 조금 그러니까 어, 달이 비치는 밤이다라고 하는 그러한 상징으로서 처리를 하는 것도 있고, 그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그리고 관세음보살이 이제 백의관음 이렇게 나오는데 흰옷을 입은 관음 이렇게 나오는데 어, 실제로는 저게 흰옷이라기보다는 사라라고 하는 거예요. 사라. 더운 쪽 지역 사람들이 입는 옷이에요. 그러니까 어, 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베일? 차도르나 뭐 이런 거를 아주 얇게 비치는 시스룩으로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게 이제 흰색으로, 흰색으로 약간 모기장처럼 만드는 옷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생각하시면 뭘 생각하시면 되냐면 실크 스카프를 가지고 몸을 이렇게 한번 휘감았다, 아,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인도는 덥기 때문에 그런 식 옷을 최고의 옷으로다가 쳐줍니다. 그래서 바람은 통하고 옷은 입었는데 가볍고 비단으로 아마 만들었을 거예요. 비단으로 이렇게 약간 성글게 해서 비단이 능라, 단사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게 실 굵기예요. 실 굵기 차이예요. 그래서 능은 아주 특특한 비단. 그리고 이 사라고 하는 건 능라, 단사가 실 굵기니까 이 사에 해당하면 어, 모기장 같은 음, 그런 식 직조입니다. 그거는 이제 훨씬 바람도 잘 통하고, 그러니까 실크 스카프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 식으로다가 입어. 그래서 그게 투명 옷이에요. 투명 옷. 그래서 어, 고려시대 때 수월관음도를 보면 옷을 입고 있는데 안에가 비치지요.
근데 이거는 더운 지역 옷이기 때문에 동아시아 사람들은 여기에 대한 이해도가 떨어져요. 그래서 저게 이제 흰색이니까 아예 흰색을 칠해버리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백의관음. 그리고 백이라고 하는 것은 흰옷을 입었다라고 하는 것은 모든 나쁘고 부정적인 것들을 다 흰색 밝음으로써 쳐낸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나쁜 것들을 다 물리치고, 그리고 백의관음의 상징성에는 그렇게 삿된 기운, 악, 뭐 이런 것들을 다 물리친다라고 하는 속성도 있고, 또 애를 보호한다는 속성이 있어요. 예전에는 영유아 사망률이 워낙 높아가지고 어 그래서 아기를 어떻게 보호할 것이냐라고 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중국까지만 하더라도 관세음보살이 중국이나 일본에도 아기를 이렇게 안고 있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일본 같은 경우는 지장보살이 더 어, 그쪽에 최적화돼 있고, 중국은 관세음보살도 상당히 많아요. 아기를 이렇게 안고 있는 듯한. 그래서 애를 보호해서 나쁜 것들로부터 다 차단해 준다. 근데 우리나라에는 그런 것들이 이제 적은 이유가 우리나라에는 삼신할머니가 굉장히 강력해서 어, 그쪽 나발이를 안 뺏겼어요. 그러니까 내수가 아주 튼튼한 거죠. 그러니까 뭐가 똑같은 거냐면 어, 전 세계 사람들이 전부 구글을 쓰는데 우리는 네이버를 쓴다. 어, 그리고 어, 아마존이 못 들어오는 유일한 나라 중에 하나가 우리나라잖아요. 어, 그런 거 생각하시면 돼요. 어, 그리고 한국 사람들은 갤럭시를 더 많이 쓴다더라. 뭐 이런 거, 이런 거 생각하시면 되죠. 그래서 어, 내수적으로 워낙 탄탄한 삼신할머니, 삼신할머니 너무 우습게 보지 마세요. 그 할머니가 보통 할머니가 아닙니다. 그래서 관세음보살도 막아내고, 관세음보살이 애기 쪽으로 자기 나발이로 들어오는 영토 넓히는 거 막아내고, 그 다음에 이제 어, 귀자모라고 하는 에, 애를 보호하는 신이 있는데 그 신에 들어오는 것도 막아내죠. 어, 부처님에 대한 이러한 포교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것도 업장을 소멸하는 하나의 방법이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을 제가 잠깐 해보는데, 이거, 이거야말로 어, 뇌피셜입니다.